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에서 채권이 좀 괜찮을 수 있어서 오늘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제일 유명한 거는 TLT하고 TMF라고 3배짜리, 이게 유명하죠. 한국인은 3배를 참 좋아해갖고. 근데 저는 3배짜리는 반대하고요. 반도체든 뭐든 3배짜리는 이게 타이밍이 계속 맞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비중 조절을 한다고 하지만 그게 자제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3배짜리를 막 충동적으로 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채권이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기 때문에, 채권이 만만하면 채권 매니저들은 승승장구했겠지만 많이 잘렸다 그러죠. 그래서 TLT하고 UBT라는 게 있는데요. 2배짜리. 채권이 좋은 이유는 이제 금리 인하가 거의 100%니까 사이클에 돌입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올해 3번 인하냐 아니면 한 번으로 끝날 수 있다는 얘기도 있고 알 수가 없는 거죠. 내년 3번, 내후년 3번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무조건 먹겠네라고 생각하겠지만 알 수가 없는 거죠. 또 지표를 보면서 연준에서 판단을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채권 투자에서 대박 나고 엔비디아처럼 막 텐배거 나고 이럴 수는 없는 거니까 그렇게 매력은 없는 거죠. 그래서 경기 침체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러면 빅 컷 가능성이 있는 거죠. 50bp 인하. 그리고 GDP도 좋고 그런데 경기 침체가 왜 오냐. 사실 경기 침체라는 거 저는 의식을 안 하고 이제까지 투자해 왔었거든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종목만 봐도 충분하고 물리면 버티고 그래도 돈을 잘 벌었습니다. 근데요, 또 이거를 알게 되니까 또 머리가 복잡해지기는 하는데, 이 전문가들의 코멘트가 이거예요. 경기 침체를 지표로 예상하기는 어렵고 괜찮다가 갑자기 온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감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실업률이기 때문에 고용지표. 금요일에 한국 시간으로 한 9시에서 10시 사이에 나올 것 같은데, 그래서 UBT 일봉을 보면 엔비디아, 이게 이제 엔비디아 그때쯤이었을 거예요. 급락할 때. 그리고서 이제 많이 갔다가 지금 또 약간 꺾였다가 어저께 이제 엔비디아 급락하면서 엔비디아 이제 버블 붕괴 과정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다시 이제 올라온 상태고, 뭐 기본적인 거지만 아시겠지만 금리와 채권은 반대로 가거든요. 금리가 오르면 채권이 떨어지고 채권 가격이요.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가는데 왜 반대로 움직이냐 이거죠. 근데 기준금리를 예를 들어서 이제 금리 인하 사이클이죠. 뭐 1.5%, 5.5%인데 뭐 하여튼 예를 들어서 1.5%에서 1.25% 낮춘다 그러면 기존 채권 가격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기존 채권은 1.5% 이자를 주잖아요. 그러니까 글로 더 수요가 몰리겠죠. 그래서 낮추게 되면은 채권 가격은 상승하는 것이고, 기준금리를 높이면 반대로 기존 채권 가격에 대한, 기존 채권에 대한 수요가 떨어지니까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하겠죠. 왜냐면 앞으로 올라가니까 그 채권을 사겠죠. 새로운 거. 뭐 채권형 ETF의 종류는 단기는 일단은 임박한 연준 정책의 영향이 크다. 9월, 11월 이런 거에 영향이 큰데 더 어렵죠. 그리고 개인 투자자가 뭐 종목이 정말 많은데 채권을 단기 국채를 사서 뭐 할 거는 없는 거죠. 대부분 뭐 방어용으로 사겠지만 지금은 글쎄요, 뭐 단기 국채는 더더욱 좀 그냥 그런 것 같고, 그 개인 투자 접근성이 그래서 떨어진다는 거예요. 더 어렵다고 저는 판단이 되고요. 그 남은 거는 이제 중기냐 장기냐인데, 뭐 장기 경제 전망 및 인플레 기대치를 반영을 한다. 그리고 장기채가 이자가 가장 높다. 왜냐면 돈이 오래 묶여 있으니까요. 장기 예금도 10년짜리가 더 이율이 높죠. 묶여 있으니까. 그래서 그럼 왜 장기를 하냐? 그냥 장기로 하는 거예요. 뭐. 그러니까 만기까지 가지고 갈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중기보다 장기가 뭐 매력 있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거든요. 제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UBT를 사서 만기까지 가지고 간다? 뭐 TLT도 그렇고요. 근데 이제 20년짜리를 많이 하니까 뭐 이걸 직접 이제 차트로 제가 비교는 안 해봤지만 인플레 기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장기를 선택을 했고, TLT와 UBT 한 배와 두 배짜리 차이를 보면은 뭐 이게 이제 UBT인데요. 뭐 이제 운용사가 좀 다르죠. 블랙락하고 프로셰어스 어제 이제 또 3% 올랐고요. 이제 수수료가 이렇게 좀 많이 높죠. 근데 이제 2배짜리 그래도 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하고, 운용 자산 같은 게 이제 좀 중요하죠. 62 billion 이거는 뭐 한 1,500억 정도 되는 거고, 이거는 뭐 한 거의 8조 정도 되는 거고, 데일리 볼륨도 일일 거래액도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근데 뭐 어차피 이거로 장기 투자할 거 아니기 때문에 뭐 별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그냥 UBT를 선택을 했고요. 자, 금요일에 8월 미국 고용 지표를 발표를 합니다. 근데 채권하고 분명히 관계가 있어요. 이게 비농업 고용 지표를 발표를 하는데요. Non-Farm Payrolls 라고 합니다. 이거를 영어 표현도 알아두는 게 좋은데, 농축산업을 제외한 전월 고용 인구수 변화를 측정합니다. 그 일자리 창출은 경제활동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소비자 지출의 가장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래서 실업률하고 관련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준에서 가장 중요시한 게 실업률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노동 뭐 통계청에서 발표를 하는 거고, 그 파월 의장은 고용을 최우선으로 한다. 그래서 8월 비농업 고용 보고서를 발표하는데 신규 고용은 16만 5천 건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작년 7월 달에 난리가 났었던 게 고용 쇼크발 경기 침체 우려를 그때 이렇게 사람들이 가지게 됐는데 7월이 11만 4천 건이니까 진짜 안 좋았죠, 되게. 최근 석 달 평균치는 15만 건. 그 실업률이 8월에는 4.2% 예상을 하는데, 만약에 비농업 신규 고용이 10만 건 밑으로 떨어지거나 실업률이 4.4% 이상으로 오를 경우 Fed가 이제 빅 컷을 할 거라는 거죠. 왜냐면 실업률이 이제 가장 중요하니까요. 우리는 주식 투자를 하지만 현실 경제에서 실업자가 늘어나면 이제 경제 재앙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이제 당연히 빅 컷을 하게 되면 채권 가격이 더 많이 오르겠죠. 25bp보다. 그래서 이제 메리츠에서 리포트 나온 게 뭐 지금 컨센은 16만 명인데요.
뭐 10만 명을 하회할 경우에 이제 이게 쇼크라는 거죠. 고용 쇼크. 그렇게 되면 이제 주가가 여기서 더 떨어질 수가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보험성 금리 인하냐, 경기 침체형 금리 인하냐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경기 침체형 금리 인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10만 명 비농업 취업자 수가 10만 명을 하회할 경우에 쇼크인데 왜 10만 명이냐? 노동시장의 손익분기점이라 이거죠. 실업률의 상승 혹은 실업자 증가를 유발하지 않는 고용 증분이 10만 명이다. 그래서 경제활동 인구가 연간 127만 명인데 이제 이걸 12로 나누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월평균 비농업 취업자 수가 10만 명 증가하면 실업률은 4% 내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표가 사실 또 너무 좋게 나와도 문제인 게, 그러면 금리 인하를 9월 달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고금리가 유지되니까, 그럼 엔비디아가 전에는 이제 그 고용에 문제가 없었다, 그 경기가 좋다 그러면 성장주가 더 갔었죠. 왜냐면 성장주만 실적이 좋으니까. 근데 지금은 엔비디아 물론 실적도 좋고 그 가이던스도 좋지만 지금은 시장에서 의구심이 있는 거죠. 새로운 주도주를 찾고 있는 상황이고, 엔비디아는 이제 쌍봉인데, 여기 이제 제가 그려놓지는 않았지만 고점 돌파를 계속 두 번이나 실패했기 때문에 사실상 엔비디아는 이제 주도주에서 끝났다고 보는데 어려운 거죠. 그래서 가계조사 고용 데이터로 추정할 수도 있는데, 가계조사 고용의 경우 변동성이 매우 크고 계절 조정 계수에 따라 방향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비농업 취업자 수로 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민자가 유입 증가에 따라 손익분기 고용이 상향 조정되어야 된다는 연구가 있다. 월평균 14만 명, 15만 명 이렇게 이민자가 늘어나니까, 그리고 뭐 적게 적게 이렇게 봤을 때도 12.5만 명이니까, 그래서 비농업 취업자 수 상승에 이민자 유입에 따른 경제활동 인구 증가를 반영해야 된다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오늘 나온 기사인데 모건 스탠리의 마이크 윌슨, 이분 이제 유명하죠. 이분은 고용 예상치가 18만 5천 명, 16만 2천 명을 상회하는 18만 5천 명이 될 거다. 그리고 실업률은 기대치 부합하는 4.2%. 그렇게 되면 이제 증시가 안정은 되겠죠. 근데 그렇다고 엔비디아가 반등을 할 수 있지만 다시 주도주가 되고 고점 뚫고 이거는 저는 어렵다고 보고요. 고용지표가 만약에 두 달 연속 예상치를 밑돌면 이거는 이제 볼 것도 없죠. 이렇게 되면은 증시가 더 내려가면서 이제 뭐 9월 달에 또 그 얘기가 있죠. 최근에 뭐 4년 연속 안 좋았다고, 9월은 안 좋은 경우가 많았다. 뭐 미국에는 이런 통계가 많으니까 그거에다가 지금 이런 공포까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전략이 중요한데 지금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갔다. 근데 이제 뭐 고용지표나 여러 가지를 보고 하기 때문에 올해 75bp를 할지 100bp를 할지 아니면 25bp를 할지 모르죠. 어쨌든 그러나 채권이 좋다. 그래서 채권으로 뭐 크게 먹고 이게 아니라 현금 대용 방어주 개념으로서 이제 포트에 편입을 한 거고요. 근데 이제 금요일에 고용 악화, 오늘 또 졸투를 발표를 하게 되는데 안 좋으면 지수가 지금 조정되는 분위기가 계속될 수 있다. 20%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채권 가격은 당연히 상승할 것이고요. 그리고 현재 주도주가 엔비디아인데 뭐 이건 이제 엔비디아가 뭐 S&P나 나스닥 상승분의 뭐 한 30% 이상 된다고 하죠. 근데 추세를 완전히 이탈했고 어제 대폭락을 했죠. 그래서 숏이 대박이 났는데 게다가 쌍봉이에요. 그러니까 쌍봉이라는 거는 지금 쌍봉 이거 두 번이나 고점 돌파를 실패했다. 한 번 실패하고 최근에 또 실패하고 내려온 거죠. 그래서 고점 재탈은 사실상 끝났다고 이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러면 충분한 지수 조정을 만약 겪었다. 뭐 10%든 20%든 그때는 이제 채권 ETF를 매도를 하는 거죠. 이거를 뭐 내년 내후년 인하하니까 아니면 방어적으로 물론 갖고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제 개인 투자자는 좀 크게 먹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뭐 채권으로 1년에 10% 먹으려고 합니까? 그거는 아니니까. QLD나 다음 주도주를 사던가. 그리고 오늘 한국장이 폭락을 했는데 코스닥이 뭐 심각하게 폭락을 했죠. 근데 제가 항상 중요시하는 게 폭락 시 코스닥 레버리지 ETF다. 근데 이번에는 지금 아직 바닥 느낌은 아니에요. 선거도 있고 미국에 대선 전에는 증시가 안 좋기 때문에 어쨌든 채권 ETF 매도한 다음에 이제 나중에 빅테크, 코스닥 레버리지, QLD 뭐 이렇게 매수를 하면 되는 건데 뭐 오늘 주제하고 무관하지만 이제 금투세가 참 실시가 될 것 같아서 참 뭐 어이가 없죠. 이게 뭐 하는 건가. 근데 코스닥 레버리지 ETF가 그렇게 되면은 좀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면 저는 대폭락을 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장은 이게 확실해질 때까지는 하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러면서도 저도 뭐 조금 사긴 했는데 현금이 많은 상황이에요, 저는. 그래서 금투세에 대해서는 지금 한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렇게 이제 미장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뭐 채권 ETF를 사야겠죠. 미장 같은 경우에는 채권 ETF나 현금, 예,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